자, 오늘은 여기에 있는 한국 식당을 한번 왔는데, 카렘의 한 그 음식하고 한국 음식하고 그 식당에서 파는 음식하고 이게 냉철하게 그냥 냉혹하게 내가 비교를 해볼게요. 이건 사실 만두라서 사실 비교하기는 애매해. 우린 카렘 직접 만두를 만들진 않잖아. 그지? 그거 만두인데, 볼게요. 그냥 냉정한 맛으로. 만두. 이건 그냥 일반 여기서도 팔아요. 중국 만두 같아. 근데 이제 굽기만 한 것 같아요. 그냥 한국 만두에 비해서 뭔가가 좀 뭔가 부족해.
약간 좀 오래된 것 같아.
그냥 살짝, 살짝. 살짝 묵혔다가 얼렸다.
얼렸다가 녹였다가 뭐 한 두 번 한 것 같아.
얼렸다가 눕혔다 두 번 한 그런 약간 텁텁한 느낌. 뭐 그냥 이거는 점수로 따지면 난 한 60점?
나도 60점 생각했어.
60점. 한 60점 정도. 그러니까 그냥 못 먹을 정도는 아닌데, 그냥, 에이, 그냥 뭐, 없으니까 먹자는 정도.
없으면 그 정도.
그 정도. 뭐, 그냥 만두는 60점이다. 거기까지. 또 더 나올 거예요, 음식. 자, 김밥 비주얼. 자, 이거 김밥인데, 한번 맛을 볼게요. 이거는, 불고기 김밥이구나. 불고기. 보이나? 요거는 그래도 조금 먹을만 하네.
아니, 이건 그냥 보통인데.
그냥 보통 정도. 왜냐면 안에 소고기가 많이 들어갔어요. 아, 일단 이건 많이. 소고기가 많이 들어가지고 그 맛이 이렇게 좀 뭐라 그러지? 살려주는 것 같아, 맛을. 그래서 이거는 한 80점? 한 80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Cómo se llama esto?
Crispy, crispy.
Crispy.
Crispy. Alitas picantes.
이게 이제 crispy고, 이게 간장. 뭐였지 하나가?
Picante.
아, picante. 아, 이게 picante구나.
이게 양념인 거지.
Picante 양념이고, 여기 이제 간장.
간장. 이거부터 먹어봐야 돼. 양념 없는 거.
이거는 그냥 일반 양념, 일반 치킨.
Crispy.
Crispy는 괜찮네. 어때? 나는 괜찮은데?
Ese es el japchae.
잡채? 잡채.
그리고 떡볶이도 와야 돼.
아, 떡볶이도 있구나.
Lo disfruten, buen provecho.
알았어. 이건 잡채.
근데 이거는 한 85에서 90점? 그냥 한국 사람 먹기는 안 나빠요.
그냥 평범한 거지.
한국말 괜찮아요. 제가 오늘은 저희 갔다 왔어요. 그리고 코르테리아 소파 거기 갔다가 지금 이거 다른 나라에 오신 분이 있어가지고 또 저희가 요즘에 영양실조 걸릴까봐 우리 카름하고 저희하고 영양분을 공급하기 위해서 또 오셨어요. 그래서 엄청 시켜버렸어요. 지금 봐봐요. 이렇게 시켰지, 잡채 시켰지, 아까 김밥 시켰지, 또 떡볶이 하나 더 오지. 그 남은 거 내가 가져가기로 했어요. 남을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하여간 이 일반 치킨은 괜찮다. 이게 매운맛이지. 요건 이제 매운맛. 아무래도 피칸테. 양념도 괜찮은데, 근데 한국 사람한테 조금 싱겁다는 느낌이 들 것 같은데. 먹었어, 이거?
안 먹었어.
뭐? 근데 여기 애들한테 입맛을 맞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안 맵게. 너무 안 맵게 맺혔는데, 그냥 괜찮아요, 이것도. 네. 다른 치킨집, 옛날에 한국 치킨집 있었는데, 거기보단 나은 것 같아. 그러니까 그냥 조금 매운맛이 나한테는 좀 덜해.
안
좀 괜찮아?
그냥 보통 괜찮아.
보통? 나는 조금 덜하고, 매운맛이.
70점.
음.
이 정도면 뭐 보고타에서 먹는 거 치고.
맞아. 보고타 먹는 거 좀 괜찮아, 지금. 응? 이거는 간장. 간장이에요, 간장. 아, 먹어볼게. 간장 아무나 해, 아무나. 간장은 뭐 이렇다 저렇다 간장 특별의 맛이 안 나와. 안 나오는데, 그냥 무난한 맛. 잡채는 보자. 카렘이 잡채를 잘 만드는데, 카렘 잡채하고 보야 콤파라를 크리올이야. 여기 잡채예요, 이게. 카렘도 잡채를 잘 만드는데, 요거 한번 비교를 한번.
여기도 괜찮아요. 괜찮은데 개인적으로 한국 잡채하고 가장 더 근사한 맛은 카레맨 게 더 한국 맛, 한국 잡채라고 그러네. 넌 안 먹어봤잖아. 여긴 정통 한국 잡채라고 하면 조금 짭짤한 맛이 많이 들어갔어요. 근데 괜찮아, 먹을만해. 먹을만한데 한국 잡채에 가까운 맛은 카렌케가 낫다. 나 개인적으로도 카렌케 좀 더 낫다. 잡채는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잡채는 지금 다 먹어야 돼. 집에 가져가면 불어서 못 먹어.
그렇지.
치킨을 가져가고 잡채를 다 먹어야 돼. 별론데?
응? 맞아요? 어떤 거 잡채는?
잡채는 평균 5점.
5점? 안 좋아?
5점.
그래?
나쁘지는 않은데 그냥 너무 너무 애매해.
맛이 애매해. 한국 전통의 잡채 맛은 아니야.
음.
여기에 어떻게 맞춘 것 같아. 약간 짭조름한 맛으로 맞춘 맛이야. 한국 고유의 잡채 맛이 아닌 게 중간에 이거 뭐라 그러나? 튀김, 감자 같은 게 들어있어요. 바삭바삭한 거. 여기 애들이 먹는 거거든. 섞었어요. 그러니까 맛을. 빡빡하네. 자, 뭐지 이게? 떡볶이. 떡볶이가 나왔습니다. 떡볶이. 어제 카렘 떡볶이하고 여기 식당 떡볶이하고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떡.
떡이 막 다 찢어졌어.
떡이 이거 현지인 떡이에요. 알아요. 어디서 파는 걸 내가 알아. 떡이 찢어졌죠. 떡이 찢어졌다고. 근데 이거는 쌀떡이 아니야. 떡이 일단 마이너스 먹고 들어갑니다. 마이너스. 다른 식당 현지인들이 하는 식당 있는데 맛은 거기보다 낫다. 거기보다 낫고 맛을 억지로 비교하면은 이것도 나쁘진 않은데 카렘께 한국 맛에 더 가까워요. 한국이 약간 맵고 매우면서 살짝 단맛이 나와야 되는데 한국 맛에는 카렘께 더 가까워. 뚜염이야.
나쁘진 않네.
나쁘진 않아.
나쁘지 않아. 이 정도 양념이면 떡만 좀 잘 쳤으면 떡, 내가 이거 이 집에서 먹은 것 중에는 떡볶이가 제일 낫다.
어?
양념이. 떡은 별론데. Has visitado Andrés Carne en Chia? 치아 한번 데리고 갈래?
치아 갈까? 치아?
그게 오리지널 그거 엄청 커. 가봤어.
안 가봤어. 치아는 안 가봤어.
너는 가봤어. 유튜브에 올렸어.
거기가 안드레스가 아니고 이슬라 데 모라지.
아니, 그건 나랑 이슬랑 나랑 갖고 까르네 안드레스 까르네 치아 가다가 올린 것 같던데.
그래, 너랑 뭐
내가 본 것 같은데.
지나갔다 그러겠지 아마. 거기 있다고 아마.
음. 거기는 유명한 게 맛도 뭐 마시고 큰 것도 크고 하지만 거기는 그 웨이터 여자들을 다 이쁜 애들만 뽑아.
아, 그래?
어. 아니,
그러니까 내가 알지.
그래서 뭐 거기 가서 딴짓은 못 하는데 그래서 좀 이제는 좀 웨이트리스 애들이 좀 이쁘지 거기가.
안드레스, 카르멘 안드레스, 시야. Todo se movía muy
No solo, yo voy solo para comida, pero ellos, sí, eso no es mi intención.
Para las chicas también comida.
Mi intención es la comida.
너는 그 여자애들도 다 comida라고.
Solo comida.
여기 터졌구나. 내가 끈 줄 알았는데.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뿌잉 뿌잉.
뿌잉뿌잉.
<laughs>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안녕.